네, 졸부고요. 자, 비트코인이 계속적으로 신고점 갱신하면서 대호황 불장의 시작을 알리고 있습니다. 역시나 오늘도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안겨드린 폭발적인 수익부터 바로 오픈하도록 할게요. 자, 보시다시피 지난주 수요일에 정보방과 영상에서 추천드렸던 요 카이토 연속적인 상승 보여주면서 십육 퍼센트 수익 깔끔하게 챙겨드렸고요. 그리고 불과 엊그제 추천드렸던 요 씨비코인 또한 단 이틀 만에 십사 퍼센트 수익 꽂아드렸습니다. 미쳤죠, 정말. 자, 마지막으로 에이셔 이번 주 월요일에 추천드렸던 종목 칠 퍼센트까지 진짜 거짓 없이, 속인 거 없이, 진짜 조작 없이 깔끔하게 오늘 아침부터 단 세 종목으로 사십 퍼센트 수익 꽂아버리고 저희 구독자분들은 하루를 시작하셨습니다. 선물보다도 어쩌면 수익이 더 잘 나는 게 현물 시장이에요, 불장 때는. 자, 그 밖에 제가 정보방에서 실시간 추천드렸던 종목들 쭉쭉 수익 나와주고 있죠. 본격적인 불장을 앞두고 정보방에서는 폭발적인 상승을 앞둔 코인들 싹 다 무료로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드릴 예정이니까요. 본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지금 바로 무조건 당장 입장해 주시길 바랍니다. 아시겠죠?